안녕하세요. 네이버 지식인 신 공인중개사, 부동산 자산관리사 정원주택 이주창 팀장입니다. 부천 고강동에 위치한 두개동 오 층 십팔 세대의 신축빌라입니다. 고강역 개통 예정으로 교통이 편리해질 부천 고강동, 서울 양천구와 강서구와 인접해 있기에 서울로 출퇴근도 매우 편리한 고강동 신축빌라입니다. 투룸, 쓰리룸, 쓰리룸 테라스, 포룸 테라스 타입으로 구성되어 신혼부부부터 오 인 가족까지 모두 추천드립니다. 고강초, 수주초, 수주중, 수주고까지 도보 오 분 거리에 있어 학령기에 있는 자제분을 둔 고객님께 추천하는 매물입니다. 대형 식자재마트, 중소형마트, 재래시장, 고강선사유적공원, 도서관, 공원, 병의원, 약국 등 다양한 생활 편의시설이 인접해 있습니다. 현재 이벤트 진행 중으로 계약자 모두에게 이사비 지원과 입주 청소를 무상으로 해드립니다. 구독자분이 계약하시면 특별한 혜택도 드리니 구독 후 무료 투어를 신청해주세요. 신축 분양의 경우 고객님께 어떠한 수수료도 받지 않습니다. 지식인에서 이주창 팀장을 검색하세요. 신축 분양에 대한 궁금증이 해소됩니다. 믿을 수 있는 공인중개사와 계약하셔야 안전한 입주가 가능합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타입은 방 네 개, 욕실 두 개, 거실, 주방, 다용도실, 테라스 구조입니다. 현관에는 팬트리가 있어 외출 시 사용하는 물건들을 편리하게 수납할 수 있고 넓은 신발장이 설치되어 수납 공간이 넉넉하며 일괄 소등 스위치가 있어 외출 시나 귀가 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되어 단열과 소음 차단에도 좋습니다. 사 인 소파를 놓기 적당한 크기의 거실은 너무 크지도 작지도 않은 딱 좋은 사이즈로 설계되었고 거실 바닥은 밝은 톤의 강마루로 시공되었으며 시스템 에어컨과 에너지 효율을 높이는 실링팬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넓은 상부장과 하부장이 설치된 아일랜드 식탁이 있는 주방은 모서리가 둥글게 마감되어 어린 자녀가 있는 가정에도 안전합니다. 사각 싱크볼과 가스레인지가 설치되었으며 주방 옆 다용도실에는 세탁실과 추가 수납장이 마련되어 일상생활에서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거실 앞에는 넓은 테라스가 있어 넓은 테라스를 우리 가족만의 캠핑장으로, 여름에는 아이들의 물놀이터로, 반려견 반려묘의 놀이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고 좋은 분들과 삼겹살에 소주 한잔 할 수 있는 바비큐장으로 맛있는 음식과 커피, 와인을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고 세면대가 욕실 밖으로 나와 있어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두 번째 방과 세 번째 방도 크기가 넉넉하며 각진 곳이 없어 가구 배치가 용이하며 사용하기에 편리합니다. 유리문이 설치된 알파룸이 있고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방이나 다양한 용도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메인 욕실에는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으며 욕실 크기가 넉넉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주차는 백 퍼센트 가능하며 씨씨티비와 보안문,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었습니다. 실입주금은 담보대출만으로 사천만 원부터 입주가 가능합니다. 담보대출과 비슷한 금리로 추가 신용대출도 가능하오니 실입주금이 적으셔도 걱정하지 마시고 연락주세요. 무료 투어 신청하세요. 편하게 구경만 하셔도 됩니다. 계약을 하지 않으셔도 무료 투어로 인한 어떠한 비용도 청구하지 않습니다. 주말, 공휴일에도 정상 근무 중이며 상담은 언제든 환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